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삭과 함께하는 큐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 같이 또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 하루를 주님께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깊은 절망에 수렁 가운데 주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 어두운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 누가 주의 자비를 다하라 한없는 은혜 증명할까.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구주 예수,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난 용납됐네. 아름다운 신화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언약된 아침 장사된 몸에 부활의 호흡 시작됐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선포 사망이 무너졌도다. 이제 사망은 무덤이 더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포효 사망이 무너졌도다. 사망이 무너졌도다. 주 예수 승리하셨네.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당신은 나의 찬송가.
아멘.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네, 우리 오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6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같이 봅시다.
제6장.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네, 아멘. <clears throat> 마지막에 그 <laughs> 배경음악이 참, 네. 오늘 말씀을 같이 묵상하는데요.
내용은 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들었다시피 사실 그렇게 어려운 부분 아니에요. 근데 오늘 좀 특별히 좀 같이 한번 얘기 나눠볼 말씀은 일단 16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니. 저도 사실 오늘 이렇게 보면서 예닐곱 가지가 뭔지 처음 알았어요. 여기에는 사실 중국어 성경으로 보면 좀 더 이제 알게 돼요. 그게 뭐냐면은 여호와께서 싫어하는 것, 미워하는 것이 6가지, 그리고 그의 마음에서 싫어하는 것까지 합하면은 총 7가지가 된다. 근데 이런 식의 이제 표현은 우리가 이제 그 성경 말씀을 좀 문학적으로 풀 때 가장 중요한 게 사실 마지막 7가지라는 거예요. 앞에 6가지도 정말 하나님이 미워하시고 싫어하시는 것이지만, 근데 그 중에 가장 싫어하는 것이 마지막 7가지, 7번째, 이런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도대체 어느 6가지고 마지막에 7가지인지. 17절에 보면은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 여기에 지금 이미 두 개 나온 거예요. 교만한 눈, 거짓된 혀, 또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예, 하나, 둘, 셋, 세 가지. 그 다음 네 번째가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네 번째, 다섯 번째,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네, 다섯 번째, 마지막 다음 여섯 번째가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마지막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 그래서 지금 일곱 번째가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라는 거예요.
결국 지금 오늘 보면은 앞에 여섯 번째, 앞에부터 6개, 교만한 눈, 거짓된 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눈, 혀, 손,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그 마음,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발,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 그리고 마지막 형제 사이를 이간질하는 자. 이 앞에 6개가 마지막보다도 더, 마지막, 아니, 그러니까 마지막이 이 앞에 6개보다 더 심하고 더 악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이 뭐냐? 형제 사이 이간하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일이 무엇이냐? 화목을 깨뜨리는 거예요. 화목을 깨뜨리는 거. 그래서 이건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교만한 것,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것, 거짓된 혀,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악으로 달려가는 발, 거짓을 말하는 망령한 증인, 이거 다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미워하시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뭐냐? 결국은 화목을 깨뜨리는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길 원하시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고 원하시지, 누군가의 사이, 그 관계를 깨뜨리고 그 관계를 결국 금이 가게 하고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게 하는 그런 행동들, 하나님은 결국 그것을 제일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이 부분의 말씀을 우리가 좀 생각하면서 과연 내가 삶 속에서 나는 어떤 사람인가, 화목을 이루는 사람인가, 아니면은 서로를 이간질하고 그 화목함을 깨트리는 사람인가.
우리가 생활하면서 보면은 사실 서로가 서로에 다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싫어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사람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도 있는 것이고. 근데 안 맞다고 그 화목함을 깨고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서로 그 누군가의 관계에 이간질하고 하는 것, 그거는 사실 하나님이 굉장히 싫어하고 싫어하다는 거죠. 결국 내 마음에 맞지 않더라도 이간질하고 그 관계를 깨뜨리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싫어하고, 그냥 마음에 안 들면은 사실 멀리 하면 되는 거죠. 마음에 안 들다고 거기에 덧붙여서 그 사람을 어떻게 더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든지 그거까지는 가지 말라는 거예요. 안 맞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냥 그래도 받아들이고 그의 성향과 그의 안 맞는 부분을 서로 존중해줘야죠. 나에게 정말 악의 영향이 온다 그러면 멀리 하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 말씀을 좀 우리가 같이 더 기억하고, 앞에 6개도 하나님이 굉장히 미워하는 부분인 거예요. 그런데 아셔야 되는 것, 그 중에서 가장 더 하나님이 싫어하는 부분이 있다면은 바로 화목을 깨뜨리는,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 화목하길 원하시는, 이것을 분명히 아시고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또 하나님의 그 화목함을 원한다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 서로 모든 관계 속에 하나님의 화목함을 우리가 이뤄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내가 만약 누구를 싫어하고 미워하고 나와 안 맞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은 그 관계를 깨트리고 그 관계에 미움을 덧붙이는 것이 아닌, 그래도 주님의 마음으로 존중하고 주의 마음으로 그 관계를 잘 풀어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지혜와 총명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가 같이 주님 안에서 화목함을 이뤄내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우리 내일 만나요.